한의원과 네트워크를 만들게 된 류홍선 원장입니다. 그동안에 이십오 년 이상을 환자를 임상을 하다 보니까 여러 원장님들과 여러 가지 뜻을 같이 하는 모임을 만들게 됐고, 연구하던 중에 한의원과 네트워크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환자를 보는 중에 어려운 점도 많이 있었지만 여러 질병을 대하는 과정 중에 뜻하는 바가 있어서 서로 노력하는 과정 중에 노하우들을 같이 공개해서 한, 그 한 것을 대표를 만들어서 한의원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모자란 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열심히 노력을 해서 여러분 건강을 지켜드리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세태가 성형들을 많이 하게 되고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부작용도 많고, 세태에 따라서 유행처럼 보톡스라든가 필러라든가 성형들을 많이 해서 환자분들이 여러 가지 고충을 겪는 경우도 있고요. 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시간적으로 많은 애를 많이 쓰는 걸 많이 보았습니다. 근데 한의학적인 방법으로서 침법을 개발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무난히 부작용 같은 거 없이 할 수 있었던 것이 개발된 침법을 하다 보니까 그것을 한의본가에서 팔방미인침이라는 명칭하에 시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한계는 있겠지만 양, 양방에서 할 수 있는 한계도 있고 한방 나름대로 침법을 개발한 것을 하다 보니까 만족도가 환자분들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